이번 시간에 우리 워크시트 삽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하나의 통합 문서에는 기본적으로 이 워크시트가 몇 개가 포함되더라? 한 개가 포함이 돼서 시트 일, 그게 이제 표시가 되더라. 근데 우리가 메모리 한도까지, 메모리 한도까지 워크시트를 우리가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때 이제 삽입된 그 시트는 활성 시트 있죠? 내가 선택했던 그 시트 왼쪽에, 왼쪽에 이제 삽입이 되고요. 그때 이제 바로 그 키가 Shift하고 에프 십일 번이요. 해서 시트 일이다 라고 해서 요걸 이제 선택하고 우리가 이제 Shift하고 에프 십일 번을 땅 하고 누르게 되면 내가 현재 선택한 그 활성 시트 있죠? 그 활성 시트 왼쪽에 생깁니다. 해서 시트 일 번이 원래 선택이 돼 있었는데 Shift하고 에프 십일 번을 땅 하고 누르게 되면 시트 일 번 왼쪽에 이렇게 새로운 시트가 이제 추가된다는 그 얘기예요. 자, 그럼 요것도 이제 엑셀로 한번 보자고요. 자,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시트가 쭉쭉 있어요. 쭉쭉 있을 때 제가 시트 십 번 얘를 선택할게요. 얘를 선택하고 나서 Shift하고 에프 십일 번이요. Shift 에프 십일 번을 눌렀더니 시트 이십이 번하고 내가 아까 시트 십 번을 선택했었는데 그 왼쪽에 이렇게 이제 추가가 됐죠. 그리고 다시 시트 십 번 요거 이제 선택할게요. 선택한 상태에서 워크시트를 우리가 추가시킬 때는 이 더하기 버튼, 이 더하기 기호를 눌러서도 우리가 이제 추가시킬 수 있습니다. 이 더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. 이 더하기를 땅 하고 이제 클릭하게 되면 나는 아까 시트 십 번 얘를 선택했었는데 이 더하기를 누르니까 새로 추가되는 그 시트가 어디에 생긴다? 오른쪽에, 오른쪽에 이제 생기더라. 우리가 단축키를 이용하게 되면 왼쪽에 생기고요. 이 더하기를 누르게 되면 활성 시트 오른쪽에, 오른쪽에 시트가 이제 추가가 돼요. 그래서 워크시트 삽입했을 때 단축키로 했을 때랑 우리 더하기 기호 그거 눌렀을 때랑 다르죠? 그거 정확하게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워크시트는 몇 개까지 추가시킬 수 있다? 메모리 한도까지, 메모리 한도까지 추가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컴퓨터마다 다 다른 거죠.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는 컴퓨터의 메모리랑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의 메모리랑 메모리 용량이 다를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거는 메모리 한도까지 우리가 이제 워크시트를 추가시킬 수 있습니다. 이 내용 잘 정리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